갑자기 더위가 한풀 꺾이면서 아침 저녁으론 선선한 한 주였습니다. 벌써 구름 사이로 높고 푸른 하늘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며 이번 주 알짜뉴스 시작합니다. 인텔이 세계 피씨용 프로세서 이 분기 시장 점유율을 팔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출하량도 지난 일 분기 대비 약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피씨 프로세서 시장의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육 개월 이내 구입한 피씨 세 대 중 한 대는 윈도우 엑스피로 다운그레이드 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십오일 윈도우 비스타의 후속 운영체제인 윈도우 세븐 개발팀의 공식 블로그를 개설해 정보 공유뿐 아니라 파트너 기업이나 이용자들과의 대화를 제품 개발에 적극 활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의 동작인식 기술개발업체 리액트릭스와 함께 몸동작으로 작동하는 티비를 만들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이른바 마이너리티 리포트 티비라 불리는 이 제품은 닌텐도 위보다 한 단계 발전한 기술로 손을 대지 않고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오십만 원 안팎의 노트북과 데스크탑 피씨에 이어 초저가 평판 티비도 대거 출시될 예정입니다. 엘씨디에스이는 디스플레이 제조사들이 초저가 티비 수요를 겨냥한 제품 생산에 돌입하는 가운데 엘시디와 경쟁 관계에 있는 피디피 역시 최근 디스플레이 가격 급락과 함께 대폭 가격이 떨어져 티비에 채용되고 있습니다. 이동통신 사업자들이 실시간 모니터링과 각종 시스템 등을 도입하며 최근 점점 심해지고 있는 원링 스팸 차단에 발벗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원링 스팸이란 벨을 한 번만 울려 전화를 받기 전에 끊어버림으로써 고의로 수신자의 호기심을 유발해 피해를 입히는 불법 음성 스팸 전화입니다. 전 세계 소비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구글의 개방형 모바일 플랫폼 안드로이드 폰이 지난주 미국 연방통신위원회의 승인을 얻어 오는 십일월 첫 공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효율적인 냉각과 백이십 밀리미터의 팬을 특징으로 한 엑스박스 삼백육십 전용 알루미늄 케이스가 해외에서 예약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높은 가격으로 매니아에게 한정될 것으로 보이는 이 제품은 팔월 중 정식 판매됩니다. 아케이드용 스트리트 파이터 포가 오는 구월 국내 서비스를 시작하며 앞으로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와 엑스박스 삼백육십, 피씨용으로도 출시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는 구십 년대 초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유명 격투 액션 게임입니다. 최근 친환경 전기차의 일반 도로 주행에 대한 법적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내의 한 업체가 자체 개발한 전기차가 카이스트 현직 교수들의 출퇴근과 연구 목적으로 판매돼 처음으로 일반 도로에서 주행하게 될 전망입니다.
요즘 유에스비 메모리를 휴대폰 고리에 매달아 사용하는 등 직장인들과 학생 사이에서 휴대폰 저장 매체 하나씩 가지고 다니는 것은 더 이상 낯선 모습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 생활에 한층 가깝게 다가온 저장 매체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저장 매체로 꼽히는 유에스비 메모리와 하드디스크의 가격이 올해 초에 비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지는 등 지난해부터 저장 매체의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에스비 메모리의 가격이 약 사십사 퍼센트 하락해 가장 눈에 띕니다. 그동안 이만 원대 가격을 유지하던 팔 기가바이트 유에스비 드라이브가 만 칠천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또 피엔피나 디지털 카메라에 주로 사용되는 에스디카드와 씨에프카드 등 메모리 카드도 올 초에 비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하락해 구입 부담이 적어졌습니다. 이에 비해 또 다른 저장 매체인 외장형 하드디스크는 저렴하기는 하나 가격 하락폭은 조금 적은 편으로 올 초 대비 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반면 휴대는 할 수 없지만 피씨에 부착돼 대용량의 데이터를 기록하는 저장 매체인 내장형 하드디스크도 육백사십 기가바이트의 대용량이 칠만 원대로 저장 능력 대비 가격 면에서 여전히 인기가 좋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오랜만에 가족과 먼 친척들을 만난다는 설렘도 있지만 선물 걱정 또한 앞서기 마련이죠. 이 부담을 조금이라도 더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추석을 약 한 달 앞두고 온오프라인 시장에서는 이미 명절 선물 특설 코너 등을 오픈하며 소비자들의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인터넷을 통한 소비자들의 물품 구입이 점점 늘어나면서 많은 온라인몰들이 명절 직전 주문과 배송이 몰리는 것을 막기 위해 일찌감치 추석 선물 기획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음 달 추석 직전까지 기획전을 열고 이번 달 안에 예약하는 고객에겐 오프라인 매장과 동일한 혜택을 주거나 최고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또 높은 포인트 적립 서비스와 각종 추가 할인의 무이자 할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함과 신속함을 무기로 소비자들을 끌어모으는 온라인 상품의 생명은 바로 빠른 배송인데요. 이런 고객들의 욕구를 파악해 많은 쇼핑몰에선 배송이 늦어지면 상품값을 받지 않는 배송 책임 보장 서비스와 지정일 배송 서비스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구매할 때 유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결제할 땐 항상 거래 안전보험이나 에스크로 등 전자보증 제도가 갖춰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또 추석 선물은 음식인 경우가 많으므로 제조사가 믿을 만한 곳인지의 여부와 유통 경로를 체크하고 수령 후엔 내용물이 상하지 않았는지 바로 확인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싼 가격을 제시하는 쇼핑몰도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할인부터 적립까지 실속을 두 배로 챙길 수 있는 온라인 선물 구입, 명절을 여유롭게 준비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팔월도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긴 여름, 방학과 휴가도 모두 끝나고 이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무더위로 흐트러졌던 생활 패턴도 바로잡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